좌상바위는 군평림 마을 좌측에 위치하고 있어, 좌상바위라고 불리는데, 마을 우측의 장승과 함께 오래전부터 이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으로 여겨진 듯 합니다. 멀리 자상 바위가 보이는데요. 자상 바위는 중생대 백합지 말에 화상 활동으로 만들어진 현모암입니다 마그마가 분출되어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하며 바위는 지금 세로 방향으로 띠다 보이는데요. 이거는 빗물과 바람이 풍화되어 만들어진 현상입니다.